신발까지 준비해왔어.
저건 양말이야,
아, 신는 거야?
높은 신발까지 준비. 오, 와, 뭐야?
어, 우와.
됐어.
어,
어디서 추는데요?
야.
바뀌었어, 바뀌었어.
아니, 어, 다르다. 힐신이니까.
선아 스트레칭 좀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바로 하면은.
현아야, 발 삐는 거 아니지?
아, 몸 좀 풀어.
나 그래도 왕년에 걸그룹이었어.
마돈나, 마돈나.
일로 와봐. 그럼.
매직, 매직.
음악 주세요.
매직, 매직. 아. 와우.
귀걸이 하나 하고 입술 하나.
대단하게 안
좋아!
가자! 난 두고 가시나? 왜 나 두고 가시나?
날 두고 가시나야?
경상도 가시나가 이거.
잘한다.
잘한다.
엄마 매직 매직 매직.
이제
엄마 엄마 엄마. 와, 너 완전
아니 진짜. 아니 매직하고 그 노래 최고였어.
마돈나.
보여줄까?
그래, 왜 안 보여 그거?
나 그것도 잘하지.
매직하고 또 뭐 했지? 마돈나.
마돈나.
마돈나 돈나.
마돈나, 돈나.
이제 지금 고정시키는 거야.
간다 간다 간다. 오. 시크릿. 가자 가자.
매직.
이게 제일 좋아, 이게.
야, 옥수수 선아.
이게 제일 좋아.
오늘부터 옥수 옥수.
근데 너는 이에서 피가 나는 거야? 왜 빨개진 거야? 이에서 피가 나는 거야.
아니, 아까 바닥 이거 할 때 떴나 보지.
그래,
위험하다고.
조심해.
나 그리고 너네 모르겠지만 나, 나도 춤 잘 춰.
알았어. 그러니까 도현이가 잠깐만 도현이가 내버려 두면 안 되지.
축하한다, 도현아.
그래.
그러니까 우리 예능인들 진짜 그렇게 생각하지 마. 이제부터 도현이 시도할 거야. 박수 쳐.
그래. 그래. 있어봐.
우리 후배야.
나 이제
야, 빨리 해. 다음 남자 장기자랑 혜련이가 나갈 거니까.
가만 안 두겠어.
남성팀 승리!
아, 근데 이 앞에 딱 이게 쓰러지는 그 포인트를 잘 못 잡는 거야.
자, 봐봐. 지금 우리 가시나는 어, 우리 하려고 해야지.
그거는 느낌이 알고
연주했어요.
수근아 미안한데 그만 보면 안 돼.
아니 해야 돼. 이거 이거 가시나 다음에 마돈나 말고 마 보란나.
너네들 보니까 너무 몸매도 예쁘고 좋은데 어. 전체적인 근육 밸런스가 안 좋아.
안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이거를 키우는 데는 아주 좋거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앞으로 가려는 몸과 막는 어떤 인생을 다룬 거야 이게. 이게 one, two, one, two. 여기 딱 이렇게 하면서 딱 한 명을 찍어야 돼. 카메라가 많잖아 여기 수십 개나 하나를 딱 찍는 거야. 그럼 가는 거지.
아니 근데 되게 혜련아, 혜련아 너는 딱 모습이 되게 좋은 건전지 같아.
오래 갈 것 같아. 신경 쓸 수 있어. 테이마 한번 해봐. 이거
테이마 해봐.
이게
정면해봐. 요, 요, 요 카메라 울어.
혜련아 이게 갈
울어.
이거 봐, 이상하잖아.
안 돼.
그럼. 이런 게 아니라 그렇지.
다리가 일자. 저 무릎 봐.
표정을 이렇게 해야지. 씹어 먹겠다 내가. 이런 식으로.
안 돼. 태임이 진짜 한번 씹어 먹은 적이 있어서 안 돼.
그래. 알았어 해.
자 이거 하여튼 배어나 수학여행 이틀 이튿날 아침에 우리가 다 같이 팔 저거니까는 배워놔야 돼.
알겠어.
자 태임이는 특기가 장점이 학구열이야. 학구열.
어.
뭐야 남자친구야 학구열이?
나는 뭐든 배우는 거를 되게
확실하다,
구열이?
좋아해.
구열이? 오늘 뭐 배우고 싶은 거 있어 그럼?
나는 희철이한테 어. 춤을 좀 배우고 싶어.
왜?
어, 희철이한테.
옛날에 막 아이돌 춤 있잖아.
아, 걸그룹.
뭐. 걸그룹.
그러면 일단 어. 태임이가 한번 보여줘봐. 네가 보고 상태를 보고.
아, 배우기 전에 상태를 보고.
그렇지, 희철이가
그래.
그래 한번 뽐내봐.
그래, 알았어. 근데 너무
뭐 하는 거 있어? 평소 춤 춤 있어?
어, 아니 춤 잘 출 것 같아.
아, 춤 못 춰.
배우고 싶은 노래.
너네 웃지 마, 진짜.
안 웃어.
안 웃어.
아니 예능에서 웃지 말라고 그러면 어쩌려는 거야 그건 또.
절대 안 웃게.
아.
절대.
춤 보고 웃는 건 정말 심각한 거 같아. 춤을 보고 웃어.
그러면 희철이가 나가서 봐줘.
알았어 봐줄게 내가.
일단 여기서 봐.
거리는 돌아.
야, 뭐 그래 모모 거 그런 거 알려주면 되겠다. 조르지 마라. 뭐야 이거. 어.
아, 이거 나 진짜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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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나 특집이야. 테마 테마.
저거 아니에요?
어 갑자기 뭐지?
내가 미쳤어.
섹시해 테마.
시크릿. 시스타.
아, 진짜 뻣뻣하구나.
나 자신 있게.
나 혼자
나 혼자. 박미선보다 더 뻣뻣하다.
어 뭐야 이거?
다리가 흔들흔들해.
어, 잘했어.
아니 근데 태임아, 너는 확실히 춤 출 때보다 안 출 때가 더 섹시하다.
그래.
쉽게가 될 수 있게 하나만 알려줘.
그래, 포인트
어, 붙여라.
될것 같아.
자, 어, 편하게 약간 얌전하고 조신한.
뭐 개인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야, 이거 야, 잠깐만. 그 모자이크 처리해준다고 약속해.
그 다음에 쉬워지거든.
간단하잖아. 사과 하트 이런 거 스티커 붙여줘.
괜찮아. 이런 거.
이런 건 해야 돼.
간단하잖아. 간단해서 이래서 그냥.
야, 이거 그 다음에 이거 하면 되겠네.
이런 거, 이런 거,
야, 너무 오래 하니까 아, 오랜만이니까 안 된다.
이런 걸 진짜 하네. 이거 아이돌이었어.
예쁜 거 가르쳐줘.
예쁜 거 알려줘.
조르지 마, 조르지 마 그래줘.
조르지 마 가르쳐줘.
섹시한 거.
약간 귀엽고 넌 몸매가 좋으니까 이렇게 조르지 마 어디 가지 않아 되어줄게 너의 베이비.
조르지 마, 이거 해줘. 근데 너무 어렵다.
되게 간단해, 근데.
조르지 마.
안 되겠다. 내가 봤을 때 넌 이거보다 이거 나 이거.
그래, 몸을 하게 됐겠다.
진짜
내가 집에서 연습할게 그러면.
힘들다 힘들어.
도현이는 아무래도 잘하지.
아니야.
어, 도현이는 모창이랑 특이하게 외국어를 준비했어요.
외국어?
아무도 안 한다는 러시아어를.
아, 진짜야?
어, 진짜로.
도현이가?
모창은 그럼.
모창 해봐, 모창.
모창은 어떤 가수인지 한번 맞춰봐.
어, 알았어.
맞춰봐. 맞춰봐.
성대모사지?
어, 모창을 할 거야.
모창. 이소라.
아니 맞춰.
맞췄어, 벌써. 일 점.
아니, 아니, 안 돼. 안 게, 안 게 이렇게 앉더라고. 안 게 누가 이렇게 앉아? 아니, 맞춰봐. 의자 달라고 하고 이렇게 앉으면은.
야, 도현아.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하면 맞으면 못해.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하면 돼.
정답 비긴 어게인 이소라.
아니야, 이건 다른 티비가요 이십의 이소라를 보여줄게.
딴 거 해봐. 어.
와 진짜 저거 보고 맞춰준 맞춘 거야.
너 천재구나. 해볼게. <clears throat> 어제 너를 보았을 때 너네 다 나갔니? 나 어떻게 지금 부끄러운데?
니도 안 나가.
정답. 서유석 선생님. 서유석 선생님. 아니야? 그 태민은 어느 나라 언어 잘해?
나 한국말.
너는 사투리,
나 진짜 언어를 되게 잘해.
아,
사투리도 잘 쓰잖아. 여자들은 더라고.
사투리 쓰는 여자 완전 귀여워.
나 사투리 쓰는데.
해봐.
어딘데?
부산.
부산이지,
아, 너 부산이야? 사투리 해봐.
맞죠, 호동아?
어딘데 부산?
부산 모르나?
근데 무슨 동이고?
무슨 동이냐고. 나 중심가에 살지.
무슨 중심가 이가?
아,
중앙동이다 뭐 이런 게 있어. 남포동 있을까 이가?
전포동이다.
어, 나 사투리 쓰니까 완전 매력 있다.
아니 그냥.
달라 보여.
어, 완전 달라 보이네.
언니, 사투리 좀 써드려.
그래, 미선아, 넌 사투리 쓸 줄 알아?
사투리 좋아하냐? 사투리 좋아하냐?
너무 어르신 사투리였어.
어디야? 어디 사는 섞였어?
아, 그래요?
미선아, 미선아. 전라도냐?
아니, 나 좋아하는 것 같아갖고 하려고 그랬는데 잘 안 되네.
사투리 전라도니까 진영이지.
아, 그제 전라도제.
우리잖아, 광주 아니요.
아, 광주제.
근데 그 시기 타이밍이 좋았어.
타이밍 어, 설찬이 괜찮았지?
어, 허벌나게.
괜찮아.
어, 설찬이 괜찮았지.
어, 수위 괜찮네.
어. 표준말만 써라.
그럴까?
자, 이제 이상형. 음. 우리 태임이는 다정한 남자. 아, 애매하긴 하다.
어.
다정. 어, 도현이가 특이하네.
뭐야?
도현이는 원숭이상.
어?
아, 양세찬.
아니야.
양세찬 완전 원숭이상이잖아.
어, 어.
세찬이.
아니야, 원숭이상 다른 분들도 많아.
누구?
누구 있어?
나는 신하균 씨 같은 원숭이상.
신하균 씨가 원숭이상이야?
그럼. 난 일본 원숭이 같지.
야, 우리 장훈이처럼 악어상은 어때?
악어?
형, 크롱상, 형, 인, 형 에스엔에스를 좀 보세요. 악어상이 아니라 온 동네 개는 전부 다 나 닮았다고.
맞아, 맞아. 개상이야.
시골에 등치 큰 개들 있잖아, 묶여있는 애들.
악어 안 보여? 악어.
근데 사실 경훈이를 자세히 보면 원숭이상.
경훈이가 아니야, 경훈이가
나는 약간 개상인데.
지금 보니까 그래.
원숭이상이 있어.
그러고 보니 다 동물 같다.
그럼 한 명씩 짚어줘. 상민이 형은 무슨 상이야?
상민이 형도 원숭이상이야, 살짝.
상민이가 약간 원숭이상이야.
어.
그리고 수근이도 약간 개상이고.
개상이지.
나는 장군상이야.
넌 돼지상이지.
돼지상이 아니라 그냥 돼지들이 강호동상인 거지.
개상. 아니, 거기 있는 얼굴이야.
영철이는 약간 고구마 같다, 오늘.
아, 동물 얘기하는데 고구마야. 나 약간
지난, 지난번에 오이, 누가 오이라고 했지?
머리가
나 노각, 늙은 오이.
아, 우리 저기 뭐지?
저 뭐지는 뭐야?
장훈이.
저모지, 저모지.
장훈이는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강아지상이라고.
어.
그래서 뭔가 그냥 장훈이 한번 한테 들려보고 싶어.
아니,
영철이는 영철이는.
아, 이렇게?
어, 그냥 되게 막
장훈이 등에 타고 다니는
들려보고 싶다고?
들려보고 싶어.
들어, 한번 들어줘.
그러면 뭐 제수 씨 한번 오세요.
들어줘.
그러면 형수님, 형수님.
뭐야, 뭐야.
형수 한번
아, 들어달라고? 밑도 끝도 없이? 어, 알았어.
돈도 많으면서 왜 그래?
들어달라고?
한 번쯤은 거부할 만한. 매일 그러면서 이런 모습 바로 일어나요. 그 크다란 몸이 벌떡 일어나잖아요.
이렇게 들어달라고? 이렇게 들어야지.
이렇게 들고 있는 걸 혜련이가 둘 다 들으면 돼, 나중에.
자!
그래, 그래.
너무 멋있어!
어우!
집이
오, 가볍다. 생각보다.
아,
진짜 놀이기구 타는 기분일 것 같아.
아니, 누나.
아, 재밌어.
근데 지금 이게 방송용이 아니고 장훈이가 선을 들자마자 미선이가 이, 이런 게 남자다워 보여?
나 한번 들어.
어.
혜련 누나. 어우, 허벅지가 잠깐만.
나 많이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라가고
아니, 우리
허벅지가
이렇게 해주세요.
안 잡혀.
어린이 안 무서워? 안 무서워.
하나도 안 이렇게 올라갔다
무서워. 안 무서워. 아,
어, 뭐야?
한 번에.
어, 누나 몇 킬로요?
오십팔 킬로.
버리면 안 돼, 버리면 안 돼.
재미없어 돈 내놔요.
아니, 누나가 힘을 주니까.
매달리질 못하셔. 매달리질 못하셨어. 좋아. 어떻게 통 이뻐 뭐?
니네 다 원해?
이뻐해요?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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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뻐! One, two, three, four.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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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바람이 치는 바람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밤하늘에 반짝이는 또 아름답지
손님 자리에 앉으시겠어요?
수학여행 간다!
아, 재밌다.
신난다.
아, 진짜 수학여행 필 난다.
어,
근데 근데 우리 이렇게 앉아서 가는 거야?
진짜 이렇게 진짜 갔었으면 좋겠다.
아, 안 돼.
기차에서는 앉아서 가야지.
아니 근데 너무 남녀가 안 섞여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미선이랑 도연이 뒤에서 보면 남자 둘이 앉아 있는 것 같아.
아니야. 내가 남자 역할이야?
크게 신경 쓰지 마. 둘 다 남자 같아.
나랑 앉고 싶지 않아?
어, 나
나랑 앉고 싶지 않아?
어, 나 조금 앉고 싶어.
그지 그지 그지.
태임이랑 안고 싶은 사람이 한두 명이겠니?
여자랑 앉아있는 애들 터널 지나갈 때 뽀뽀하지 마.
아, 여자랑.
아니 근데 우리 미선아 옛날에 그 얘기 사실이야. 기차 지나갈 때 터널 지나가잖아.
어. 어.
그러면은 기차에 불이 다 꺼졌대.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깜깜해. 그럼 선생님 막 때리고 막
그래, 그래.
밀, 밀가루도 막 이렇게.
어, 밀가루 던지고.
그러다가 정전이 났대.
어.
그러다가 갑자기 불을 켜.
아, 진짜요?
그때 선생님 옆에 딱 있는 애 걔는 죽는 거지.
정, 걔는 걔는 뭐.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눈치 없는 애들이 꼭 걸렸어.
그게 몇 년도야? 몇 년도야?
어, 그때?
오십 년도?
오십 년도.
우리 때는 유일하게 수학여행 갈 때 선생님이 허락했잖아.
맞아, 맞아. 선생님이. 선생님이 아예 각오를 하고 있어.
오늘 기차 안에서만큼은 정전이 되면 나한테 까불어도 좋다.
옛날에 경주 가는 기차가 터널을 많이 지나갔어.
그래, 허락을 했어.
맞아, 맞아.
어.
그리고 저 설악산 갈 때도 터널이 많잖아.
설악산도 그랬지.
팔십 년대 중후반.
그렇지, 그렇지.
그때 그랬어. 터널 지나갈 때 숨 참으면 소원 이뤄준다 그래서 몇 명 죽었었잖아.
기절했구나, 기절했구나.
옛날에 그런 거 있었어요.
아니 근데 얘들아.
그런 거 많이 하잖아 원래.
도연아 뭐.
맞아 맞아.
아니 얘들아 여기가
자아를 찾는 서클이잖아.
맞아.
그래서 우리도 좀 자아를 찾기 위해서 문제를 몇 개 준비했어.
그래, 신입 회원 내봐.
궁금하지 않아? 그래, 우리에 대해 좀 궁금하지?
나 도현이도 궁금해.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많이 맞춘 사람들한테 짝을 매, 매칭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남녀 좀 섞어가지고 앉아보자. 어. 그래, 좋지, 괜찮지?
어, 좋다, 좋다.
좋아, 기존 짝꿍도 바꿀 수 있게 하자.
그래, 최선을 다해야 돼.
아니,
괜찮아, 미선아?
그럼, 아야, 야, 괜찮아.
근데 왜 이렇게 몸을 부들부들 떨어?
아니야. 괜찮아? 야, 괜찮아. 난 작년부터 괜찮았어.
자신 없어?
그러니까 여자도 많이 맞춰서 짝을 지정해 줄 수 있게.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그래, 알겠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저 미선아 뒤로 와서 앉아 있어. 왜 경로석에 앉아 있어?
여기 앉아야 돼. 저희가 의자가
그러니까 혼자 앉아 있네.
그래서 아직은 가면 안 되잖아.
그래, 앉아.
희철이 일로 와.
자, 얘들아, 그래서 나에 대한 퀴즈를 좀 낼 거야.
너에 대한 퀴즈야?
응, 나에 대한 퀴즈. 별로 궁금한 거 아니지?
아니야.
정답! 이소라.
재미없게 틀린 사람은 가방에서 박나래가 나와서 머리 때리는 거야?
어, 좋다.
아무튼 뿅망치가 있으니까 어, 오답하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돼, 알겠지? 자, 내 퀴즈 시작할게.
세다.
얼마 전에 내가 치아 교정을 시작을 했어.
지금?
아, 그래서 발음이 약간.
응, 치아 교정. 어, 그래서 신경을 쓰는데도 좀 약간 불편하거든. 근데 원래는 내가 교정을 좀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해야겠다고 결심하게 된 음. 결정적 이유를 맞춰봐.
정답!
어,
키스할 때
어.
네가 먼저 부딪히는구나, 그지?
이빨에 튀어나온 부분의 모서리 때문에
치아,
응.
남자가 항상 피를 흘렸어.
아, 피를, 너가 그랬어?
아니 도현이는 앞니가 튀어나온 게 아니잖아.
아니, 약간 튀어나왔네.
나는 사실 하게 된 이유가 내가 어. 턱이 돌아갔어.
어.
그래서 계속 돌아간다고 하더라고.
이게 정답이야?
그게 답이야?
정답이야?
아니, 아니, 아니.
옛날에
교정을 망설이게 된 이유가 있었는데 그냥 그걸 무시해도 되겠다 싶었던 거야.
정답!
뭐야? 영철이?
병원에 갔는데 치과 의사가 내 스타일이야.
어. 어. 아, 아니야.
어, 결정을 내린 이유?
어, 혜련이.
어, 협찬을 받았어.
어. 어머, 너무 그럴싸해. 너무 그럴싸해. 아니야.
안 할라 했는데.
돈 받고 한 거죠, 돈 받고.
어, 턱이 자꾸 돌아간다며.
어.
돌아가서 호흡곤란까지 올까 봐.
어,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서 밥을 이렇게 뒤로 먹어야 될까 봐.
아니야, 그 정도가.
아, 어?
너 뭐야?
얘 우리 희철이.
때려.
그래?
나, 어? 아, 미선 언니 봐봐. 이렇게.
미안하다.
아니야,
미선 누나 막아주려고 했는데 늦었어.
느려, 느려. 아니, 진짜 누나 너무한 게 설날에 비해서 애정 완전 식은 거 알지?
살살 때려. 살살 때려.
어, 언니가 대신 맞아.
어, 어딜 가도 살아남은.
잘 때려.
소련은 개.
아,
나 솔직히 느꼈어.
저 집에서 한 소리 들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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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아, 누나 애정. 어떻게 사랑이 변해?
희철아.
야, 희철아, 희철아.
야, 나이 들어서 운동신경이 늦어진 거야. 마음은 옛날보다 더 앞서가 있어.
애정이 너무 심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까 희철이가 권태기라 그랬어.
아니야, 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 희철이
그럼 희철이 뺏어야겠다.
어,
나도 희철아.
인기 많네.
걱정하지 마.
야, 희철이 인기 되게 많다.
아, 내가
뺏는 척 살짝 해주자.
이것들이 어디서 첩질이야.
언니, 어떻게 없는 말을 하세요?
야, 근데
어떻게 그렇게 없는 말을 하냐고요?
태임이 거기서 머리 다 뜯겼잖아. 누나 머리도, 머리도 김선호 누나 같아.
태임이 육 개월 내내 그 소리 들었는데.
그래, 그래서 얘들아 내가 교정을 왜 시작했을까?
야, 안 궁금해. 그냥 했나 보지 뭐.
야, 그냥
경례 들어와.
아니야.
그냥 정답 얘기해줘.
도현이는 이제 개그우먼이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어. 지금도 외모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교정까지 해버리면 어. 인물이 더 살아나니까 그래서 아 다른 고민이 있는데 막상 교정을 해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지.
어, 언짢아. 그게 정답이야?
아니 그래서 얼굴이 예쁜데 교정하면 더 예뻐질 것 같아서 어. 개그우먼에 대한 이미지가 조금 멀어서 캐릭터가 그래서 그런 고민을 많이 한 거지.
캐릭터가 떨어진다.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정답 내가 아 이것 때문에 교정을 절대 하지 말아야지라고 내가 늘 생각을 해서 교정을 미뤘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근데 어 이런 식이라면 해도 되겠는데? 라고 마음을 고쳐먹게 돼.
정답! 근데 남자친구가 있는데 뭐 이를테면 키스를 많이 하면 교정하면 불편할 거 아니야.
하면. 걸리고 막 그러니까.
아,
남자친구 헤어지게 됐다든지 뭐, 뭐 이런 사달이 난 거야.
아니 아니 비슷한데 정확한 정답을 딱 맞춰.
정답이야 이거는 아니야 왜냐면
어떻게 치아가 변하니?
정답.
상민이.
혹시 남자친구가 생길까 봐 계속 망설이고 있었는데
안 생겨.
안 생겨.
계속 안 생기는 거야. 이럴 거면 그냥 하자. 그래.
아.
그래서 그냥 해버린 거야.
맞아, 정답이야.
우와, 우와.
아주 아주 정확해.
어?
내가 사실 어, 교정을 망설인 가장 큰 이유가 두 가지가 있었어.
아, 진짜?
하나는 방송을 하는데 발음이 시청자가 듣기에 좀 불편할까 봐.
셀까 봐.
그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키스할 때 남자친구가 혹시 쇠독이라도 <laughs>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뭐 이런 걱정이 좀 많았는데
맞아, 화장품 주사 맞아야 돼.
경험 있나 봐.
피가 나면 세니까.
진짜야?
아무튼
뭐 누나 진짜?
어, 어? 그럴걸?
그래가지고 키스는 계속 이런 식이라면 할 일이 없겠다 싶었어.
교정해야 돼?
난 일 년. 근데 일 년인데 난 진짜
어.
있어.
연애를 좀 아니 아니 연애를 좀 하고 싶어.
있네. 있네, 있어.
어.
아니 없어.
그러면?
있으면 난 이걸 교정기 뜯을 각오가
그게 아니라 일 년은 키스를 안 하면 되지.
아니
어떻게 안 해?
그게 아니라 쇠줄이.
도현아 괜찮아. 사랑으로 다 커버할 수 있어.
그럼 야 사랑하는 사람이 이에 쇠가 있든 뭐가 있든 뭔 상관이야.
이거 돈 많은 이거
야.
그리고 도현아. 아니 근데 교정기 낀 거랑 키스하는 거랑은 상관이 없어.
그래 왜냐면 뭔가 불편할 것 같아.
근데 나는 어렸을 때 구니스라는 영화 보면
마키가 언제 마키?
네.
교정기 낀 친구랑 키스하거든.
어.
되게 교정기 낀 여자랑 키스해보고 싶었어.
야, 뭐야, 썸이야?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아, 뭔데? 이 사람이 뭔데?
영화 때문에 그 영화 때문에 그 어려, 어렸을 때 그 영화의 기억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 기억이 너무 셌어.
최근에 좀 더 방송을 더 열심히 하겠다.
어.
나 연애 안 할 거야.
응.
이렇게 결론을 내린 거야?
안 할 거야가 아니라 주위에 너무 없어. 그래서
도연이 정도면 많을 것 같은데 왜 없지?
그걸 저게 페이크라고 봐.
없어, 없어.
말도 안 돼.
아니 동료 중에서
너무 동료들하고만 다녀서 그래.
아니 근데 이렇게 약간 깔아주면 주변에 또 남자들이 얼마나 대시를 하겠어 도연이한테.
버그도 생기니까.
그럼.
아니 그 교정을 한 너의 모습과 예능에서 망가진 너의 모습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남자를 만날 수 있어.
맞아.
홍원이 형님 같은.
야, 너무 그 태임이는 장난 아니었겠네?
태임이는 뭐.
나
같은 연예인한테 대시 많이 받아봤니?
그냥 한 명.
한 명?
배우 배우 배우야?
한 명?
배우?
한 명이 센가 보다.
좋겠다.
근데 근데
아, 내가 좀 약간 부담스러웠어.
어.
되게 많이 들이댔구나.
부담스러우면 얼로 선생님이신데.
그냥 그때 우리 집이 꽤 먼 곳에 있었어.
어.
근데 자기가 밤에 차를 타고 우리 집 앞까지 왔어. 어. 그냥 너는 뭐 촬영 때 힘들지 않니?
얘기를-
뭐, 뭐 아니면
같이 촬영한 사람이구나.
자, 특종 하나 낚으셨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브라보.
품이 있는 그녀.
진짜 옛날에 한 오, 육 년 전이야.
어, 오, 육 년 전 작품.
자 여러분 지금 당장 초록창에 검색 한번 해주세요.
성룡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
아니 근데 뭐 공격 때 뭐 대신 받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면 봉원이한테 고백 어떻게 받았어?
난 대놓고 받았어.
어, 어떻게?
오, 멋있다.
미선이 나와.
어떻게?
아, 술 먹고 미선이 데리고 와.
어디 그 케이비에스 히든시디를 여행 가는
형 멋져, 형 멋져.
아, 에스비에스.
어, 에스비에스 차 안에서 버스 안에서
갔다 오다.
어.
미선이 데려와.
아니 잠깐만.
같이 해가지고
주정했어.
갑자기 아니 그러면 그때 간 거야?
어?
아니면 그때 간 거야? 아니면 그 얘기를 듣고 아, 그때는 안 가고.
안 갔지. 안 갔어. 어,
그때 가고 시집을 안 갔어야 돼. 그때는 안 가고 시집을 갔어. 그때 가서 진정하세요.
얘기를 진작에 해줬어야지.
레드선 진정하세요. 그때 안 가고 시집을 갔어.
그때 왜냐면 이게 우리가
그럼 어디에 넘어갔어? 봉원이?
그냥 그러니까 니들 아직 결혼 안 할래도 이거 조심해야 돼.
그냥 꼬장해.
왜, 왜?
남자를 보고 안쓰럽고 내가 뭐 이렇게 해주고 싶고 이렇게 모성애 자극하는 남자 있잖아.
모성애, 모성애. 맞아, 맞아.
그럼 막 이 사람 나쁜 남자. 근데 막 내가 바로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고 절대 그런 사람 만나면 안 돼.
네.
왜 예능을 누나 왜 시간을 가다가 화를 내?
혹시 니네가 그럴까 봐 그러는 거야. 너도 나쁜 남자 좋아하면 안 된다. 그래. 어, 너 알았지?
네, 선생님.
야, 착하고 자상한 남자 만나.
진심이 느껴진다.
어, 그럼.